안녕하세요, 김석탄입니다. 오늘은 한라산 등반 정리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제가 한라산을 총 네 번을 올랐거든요. 그 네 번 오른 찐 경험이랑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의 정보력이 합쳐진 거라서 그래서 오늘 영상은 조금 길 수가 있어서 댓글에 타임라인 남겨둘 테니까 필요하신 부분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준비물인데요. 준비물은 등산화, 등산 배낭, 그리고 스틱, 두꺼운 양말, 그리고 비닐봉지, 보조 배터리, 물티슈, 화장지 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절이랑 날씨에 관한 준비물은 여름이랑 겨울 설산일 때는 선글라스나 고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필수는 아닌데 설산 같은 경우에는 눈이 하얗다 보니까 그 빛번짐이나 눈부심 방지 때문에 어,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봄이나 늦가을 그리고 겨울 때는 장갑, 등산용 장갑이나 아니면 그냥 장갑도 되고요. 그리고 핫팩 진짜 필수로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고도가 높아질수록 온도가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진짜 추워요. 위에 바람도 진짜 많이 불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두 개 챙기시는 거 진짜 추천드리고요. 추운 겨울 때 뭐 비가 온 직후나 눈 오는 날에는 아이젠 진짜 필요해요. 왜냐하면 비가 온 다음 날은 그 비가 얼 수도 있고 그리고 눈 오는 날은 아이젠이 없으면 등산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꼭 챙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날씨 흐리거나 비가 계속 왔다가 안 왔다가 하는 날일 때는 제주도 날씨는 어떨지 모르고 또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특히 날씨가 더 그래서 우비 챙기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날씨 체크를 어떻게 하냐면 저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도 있었고 제일 쉬운 방법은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같은데 뭐 샵 백록담, 샵 한라산 이렇게 치면 최근 게시물에 다 나와 있어요. 어제 날씨가 어땠는지. 그래서 그거 보시고 오르는 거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등산용품이 없으신 분들 중에 내가 한라산 등반 전문 게스트하우스에 갈지 렌탈샵에 갈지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간단해요. 만약에 뚜벅이신 분들은 한라산 등반 전문 게스트하우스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차를 렌트했다고 하시면 렌탈샵으로도 충분합니다. 다만 차를 들고 가게 되면 예를 들어서 관음사로 올라갔어요. 그러면 차가 관음사에 있기 때문에 관음사로 내려와야 돼요. 그런데 관음사로 올라갔다가 성판악으로 내려오고 싶으면 그렇게 원하신다면 한라산 등반 전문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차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주차 공간은 성판악에 비해서 관음사가 훨씬 넓어요. 그래서 만약에 성판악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이르게 가시거나 만약에 다 찼을 때는 인근에 주차를 하시고 택시나 버스 타고 가셔야 되는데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한라산 등반 전문 게스트하우스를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스텝할 때 들었던 계약 위주로 알려드리는 거라서 모든 등반 전문 게스트하우스들을 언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는 제가 이용했던 그린 게스트하우스고요. 공항에서 십 분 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한라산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이거는 옛날에는 몽쉘 게스트하우스라고 불렸는데 지금은 이름을 바꿔서 한라산 게스트하우스라고 부르더라고요. 공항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또랑 게스트하우스인데 요거는 공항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었고, 마지막으로 제가 알아봤던 네 번째로는 오르다 하우스는 공항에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었어요. 대략적으로 공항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안팎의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번째로 요런 등산 전문 게스트하우스들 중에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라면 조식을 볼 것 같아요. 조식이 식사 형태로 제공이 되는지 아니면 김밥, 주먹밥 등 대체식품으로 제공이 되는지를 볼 것 같고요. 픽업 서비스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등산을 하러 갈 때만 픽업을 해주는지 하산도 픽업을 하러 와주는지 이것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하산 픽업이 있어도 그 게스트하우스들마다 정해진 시간들이 있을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도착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으면 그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못 맞추면 사실 하산 픽업이 있다고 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 혼자만을 데리러 와주진 않거든요. 그 시간이 지나면 제가 알기로 셔틀들이 다 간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까지 맞출 수 있다면 하산 픽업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게스트하우스를 고르게 된다면 방 퀄리티는 등산 전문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셔야 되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어, 관음사 대 성판악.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는 진짜 관음사가 더 힘들고요. 성판악이 덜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둘 다 힘들거든요. 어쨌든 둘 다 힘든데 관음사가 더 힘들고 성판악이 덜 힘들어요. 어, 그리고 확실히 경치는 진짜 제 기준에 있어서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관음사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코스를 추천드리자면 저는 네 번 중에 세 번을 관음사 성판악으로 가고 한 번을 성판악 성판악으로 내려왔거든요. 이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좀 아이러니할 수도 있는데 성판악 관음사 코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근 경험이랑 이제 지금까지의 기억을 되뇌어 보면 하산이 진짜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하산 때는 이미 등산을 할 때 발이 짓눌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몸도 많이 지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발 아프다는 기억밖에 안 나더라고요. 발이 아프다, 발이 아프다, 발이 아프다 밖에 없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발이 아프기 때문에 하산을 할 때는 돌이 조금 적은 곳으로 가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관음사가 성판악에 비해서 비교적으로 돌길이 적거든요. 저라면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성판악으로 올라갔다가 관음사로 하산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관음사가 다소 경사가 있기 때문에 내려오실 때 조심만 한다면 뭐 요 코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근데 생각외로 관음사 성판악도 할만은 해요. 그랬으니까 제가 세 번 올랐겠죠. 먹는 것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물은 몇 병 들고 가야 돼요? 이렇게 묻는데 본인이 화장실 가는 거에 따라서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을 자주 가냐 안 가냐에 따라서 챙겨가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두 병을 챙겨서 갔는데 한 병 다 마시고 나머지 한 병 중에 삼분의 일인가 사분의 일만 마시고 나머지는 안 썼거든요. 어, 물을 많이 마신다면 뭐 두세 통 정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두 통 들고 가는 것도 심지어 다 마시는데 쓴 게 아니라 화장실에 세면대가 없으니까 손 씻을 때도 그 물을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제가 두 통을 다 안 마셨어요. 뭐 넉넉히 들고 가셨다가 내려오시면서 버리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 들고 오면 어차피 무거우니까. 간단하게 먹을 거리 챙기시는 거는 어, 본인 기호에 맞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뭐 과일, 오이도 될 것 같고 초코바 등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포도당 캔디 들고 갔거든요. 본인이 맞는 그런 간단한 먹을거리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라면 대 발열 도시락이 있는데요. 라면 대 발열 도시락은 제가 한라산 총 네 번 오르면서 초반에 두 번은 라면을 먹었고 후반에 두 번은 발열 도시락을 먹었어요. 초반에 보온병 문제였을 수도 있는데 물이 식어서 라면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도 있고, 세 번째 한라산 오를 때는 도민이랑 같이 가게 돼가지고 그 도민분이 발열 도시락을 챙겨와줘가지고 간편하고 정말 그때가 제일 추웠던 겨울 때였거든요. 근데도 따뜻하게 밥을 먹을 수 있었던 기억이 좋아서 이번 마지막 때도 발열 도시락을 챙겨갔던 거거든요. 어, 근데 발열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육지에서 이제 그러니까 본 지역에서 사서 비행기 타고 갈 거잖아요. 근데 이 발열 도시락이 비행기 보안 검색대에 걸리더라고요. 이걸 꺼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챙겨가실 분들이라면 꺼내기 쉬운데 보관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챙겨갔던 발열 도시락이고요. 어, 쿠팡에서 저는 사서 갔었어요. 요거 맛이 다양하긴 한데 한 번 구매할 때 뭐 대부분 한 네 개짜리로 묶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한 개 파는 것 중에서는 맛이 다양하진 않아가지고 저는 요거 들고 갔는데 기호에 맞는 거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라면 챙겨가시려면 보온병을 정말 제대로 기능이 좋은 거를 챙겨가시거나 챙겨가시더라도 따뜻한 물을 한번 넣어서 워밍을 시켜주고 좀 오래 보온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등산 전문 이제 스틱 쓰는 영상 참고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내가 동물 됐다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좀 쉬워요. 내가 곰이나 강아지라면 어떻게 걸을 건지, 스틱이 내 발이 된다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스틱 안 쓰고 쓰고의 무릎이나 진짜 체력 떨어지는 속도가 진짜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 어, 만약에 등산을 하실 예정이라면 스틱 꼭 쓰시는 방법 보고 올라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한라산은 진짜 한 번쯤은 꼭 올라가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번아웃이 오거나 터닝 포인트가 필요할 때 늘 한라산에 올랐던 것 같거든요. 내가 저기도 올라갔는데 이것도 못하겠나 약간 이런 느낌이 <laughs> 들어서 저는 약간 퇴사하고 나서 조금 많이 마음이 그랬을 때 뭐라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라산에 갔던 거고, 생각했던 것처럼 힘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덜 힘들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오르는 거 아닐까요? <laughs> 네, 만약에 여행 오시게 된다면 한번 올라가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안녕.